나는 어려운 일이 있으면 게으른 사람한테 맡긴다. 게으른 사람은 쉬운 방법을 찾아내기 때문이다. By 빌 게이츠.
우선 이해하기 쉽도록 에피소드 5개를 소개해 보겠다.
완전 유명한 기업에서 일하고 있음. 근데 여기선 워드만 잘해도 컴퓨터 천재라는 소리를 들어. 주 업무가 데이터 찾는 건데 컨트롤 F 대신 VLOOKUP으로 했더니 남들 몇 주 걸릴 일 10분 걸려서 끝내고 있음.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재택 중인데 일주일에 하루 많으면 이틀 일함.
친오빠가 조카한테 쓰레기 분리수거 심부름 값 겸 용돈으로 일주일에 5만 원씩 줬다고 함. 어느 날 일찍 퇴근해서 집에 오니 옆집 애가 자기네 집 쓰레기를 분리수거하고 있길래 물어봤더니 일하는 대가로 일주일에 2만 원씩 받고 있다고 얘기하더래. 조카가 옆집 애를 채용한 거였음.
몇 년 전에 제품 진열하는 일을 했었는데 무거운 박스를 옮기고 제품을 진열해야 돼서 진짜 힘들었음. 하루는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작은 바퀴 의자를 가져와 그걸로 옮겼는데 와, 신세계 크크. 근데 다른 남자들은 나보고 게으르다고 욕하고 힘 자랑한다고 그냥 그대로 들어서 나르더라. 지금은 거기에 전용 카트 생김.
예전에 잠깐 일했던 치약 공장에서 빈 박스 불량이 너무 많이 발생했어. 그래서 회사는 엔지니어를 고용해 해결 방안을 찾게 했고, 치약 박스가 특정한 무게 이하면 시스템이 정지되는 장치를 만들었지. 그렇게 시스템이 멈추면 직접 박스 선별하고 다시 시스템 가동시켜야 됨. 그게 귀찮았던 나는 아주 크고 강력한 선풍기를 가져와서 빈 박스가 무게 측정되기 전에 저절로 날아가도록 만들었지.
회사에서 종이 145장 가져오라길래 종이 하나하나 세기 귀찮아서 백지 145장 출력해서 가져감.
일반적으로 게으른 사람은 성공하지 못한다. 하지만 내가 말하는 게으른 사람이란 게을러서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아니라 효율을 따지는 귀차니스트들이다. 귀찮기 때문에 주어진 일 해야 하는 일은 최대한 효율적이고 빠르게 처리하려고 한다. 그러기 위해서 업무 과정을 최적화시키고 자동화하는 데 힘쓴다. 그렇게 해야 할 일을 빠르게 끝내고 나면 다시 빈둥빈둥 거리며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그리고 귀차니스트들은 이러한 최적화, 자동화를 이루고 게으름을 피우면서 이런저런 잡생각을 많이 하다가 남들과 다른 아이디어나 색다른 접근법을 생각해내곤 한다. 그리고 이러한 게으름은 에너지 축적에 효과가 있어 기회가 왔을 때 폭발적인 집중이 가능하다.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선 똑똑해야 한다. 빈둥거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남들과 차이가 없거나 더 나은 업무 처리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이를 위해 다양한 기기를 활용할 줄 안다. 귀차니스트들은 빈둥거리며 해야 할 일을 처리해야 하기 때문에 다양한 기계 및 프로그램 등을 이용하려고 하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기계나 프로그램에 대한 거부감이 없다. 즉, 스스로 하는 일은 줄이면서 기기가 대신 하도록 만든다.